컴사를 전공하면 무조건 취직됩니다. 백 퍼센트 취직됩니다. 근데 욕심을 좀 내려놓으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 컴사가 분야가 워낙에 넓어요. 그래서 사실 어디든 computer science를 하는 사람들을 뽑으려고 하고 지금 인력이 부족한 상황인 것 같고요. 내가 만약에 뭐 구글, 마이크로소프트, 아마존, 페이스북 이런 데 취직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많이 노력을 해야겠죠. 그만큼 사람들이 몰리니까, 그리고 확률도 그만큼 줄으니까 그런 곳에 취직하기가 어렵다는 거지 그냥 취직 자체가 어렵다는 건 아니에요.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개발자들 흔히 네카라, 쿠배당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회사들에 취직하는 건 당연히 어렵죠. 많은 사람들이 가고 싶어 하니까. 근데 눈을 살짝만 조금 낮춰서 다른 곳에서 먼저 일을 해보고 경력을 쌓고 그 다음에 그런 곳들을 가도 늦지 않으니까 개발자로서의 취직은 어렵다라고 생각하신다기보다 좀 더 배우고 여기서 일을 해보고 더 올라가 보겠다라는 생각으로 취직을 준비를 하시면 충분히 백 퍼센트 취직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